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응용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위치하고 LED 그리고 이제 부저 그리고 DC 모터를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LED, 부저, DC 모터 요거는 이제 다 출력 장치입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이제 입력 장치가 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같이 예를 들어서 스위치를 누르고 있는 동안 LED가 점등이 되고 그리고 모터도 clockwise 시계 방향으로 돌고 부저도 울리도록 이제 구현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실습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팝 라이브러리라는 좀 더 편리한 그 클래스가 많이 포함된 라이브러리를 이제 사용하게도 됩니다. 그런 예도 이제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편리한 예를 사용 하게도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WiringPi로 이제 구현을 하는 이제 그런 문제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 그 ISR 개념에서 이제 스위치 그리고 뭐 LED 부저, DC 모터 요거를 같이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략하게 소스 레벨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iringPi를 그 import 합니다. 그리고 WiringPi setup GPIO를 통해서 GPIO 사용을 그 setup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function이 function 정의가 되겠습니다. 이 function은 우리가 이제 WiringPi ISR에서 이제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 부분이 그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의 부분으로 해서 이제 수행이 되도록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번 on switch를 보면 not하고 digital read를 했는데 이게 true가 되는 순간은 이게 이제 0이 되는 순간이겠죠. 이게 이제 low가 되는 순간입니다. Low. 이게 low가 되려면 그러니까 지금 이 on switch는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입니다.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인데 서비스 루틴에 의해서 불려가지고 수행을 해보니까 low 값이 나온 겁니다. 그럼 이거는 falling edge라는 얘기입니다. Falling edge. Falling edge일 때는 이게 이제 그 0을 리턴하기 때문에 앞에 not을 붙여놨기 때문에 이제 수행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긴 falling edge. 반대로 이제 이쪽은 rising edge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코드 구성을 하면 되는데요. 지금 보면 Logical write를 통해서 logical write로 LED를 이제 high로 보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High로 보내는 부분들이 있는데 for 이제 for문입니다. For문. 그 for문 LED인데 거기다가 LEDs를 이제 대입해서 요 앞에 있는 문장을 요 앞에 있는 문장을 요 앞에 있는 문장을 for문만큼 돌려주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요 LED는 여기에 사용되는 변수니까 그렇고 요 LEDs가 중요한 거겠죠. LEDs가 LEDs만큼 회전을 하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이 LEDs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2번, 3번, 4번, 17번 라인입니다. 4개의 라인을 이제 정의한 리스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LED가 2번, 3번, 4번, 17번 해서 4번이 돌아갈 겁니다. 4번. 4회 반복이 되면서 그 각각의 핀 번호에 어떻게 됩니까? High를 보내게 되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digital write 한 다음에 DM하고 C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또 high로 보내니까 어떤 포트에 또 이 DMCC라는 어떤 형태의 에다가 요게 이제 어떤 포트 번호겠죠. 포트 번호. DMCC가 여기 digital write하고 요 자리는 이제 포트 번호가 들어가야 되니까 GPIO 포트 번호가 들어갈 겁니다. 거기에 이제 high를 이제 해주는 겁니다. 그럼 DMCC는 무엇인가 한번 찾아봤더니 요 밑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를 보면은 좀 생소하죠. 요게 이제 요게 그 dictionary라는 문법입니다. 문법, dictionary. 그래서 DM 한 다음에 어떤 문자열이 있고 그리고 번호가 매칭돼 있고 가운데 콜론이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dictionary입니다. Dictionary. 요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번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그 w3schools.com에 있는 파이썬 runtime으로 이제 수행해주는 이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도 해드릴 겸 해서 한번 요 사이트에 있는 예제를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dictionary를 선언하는 겁니다. 조금 전에 했던 것과 이제 비슷한데 한 다음에 브랜드, 포드, 모델은 무스탕, year는 1964년. 이건 숫자네요. 숫자. 그러니까 타입에 상관없이 이렇게 파이썬은 들어가도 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 dictionary는 요 콜론이 예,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콜론이 이와 같이 이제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행을 하면 이와 같이 수행이 되게 됩니다. 이런 거를 이제 돌리고 요걸 이제 정의한 다음에 그 프린트 한 다음에 this dict를 했더니 dictionary를 프린트 해봤더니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된 겁니다. 출력이 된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배열들, 요, 아니, 요 dictionary의 그 열들, enumerate 된 거, 그러니까 나열된 거, 이 dictionary에 이 나열된 거, 순서대로 나열된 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거를 보면, 지금 우리가 이제 그 dictionary 사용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프린트 한 다음에 이제 출력을 해보는 거죠. this dict 하고 우리가 사용할 땐 이렇게 사용합니다. 요 앞쪽에 있는 걸 한번 넣어봅니다. 그럼 그 값이 뭘로 대치되는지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붙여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프린트하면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게 수행을 했더니 요 프린트에 대한 거, 요거 this dict의 브랜드를 했더니 포드가 나왔습니다. 포드가. 이건 이제 뭘 뜻하냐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is dict라는 그 dictionary에 이 배열처럼 생긴 요 위치에 앞쪽, 그 콜론의 앞쪽에 있는 걸 넣으면은, 콜론의 앞쪽에 있는 걸 넣어주면 뒤쪽에 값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this dict의 브랜드는 뭘로 대치가 되냐면 포드로 대치가 되는 겁니다. 포드로. 포드로. 이제 이와 같은 사용을 이제 dictionary는 이와 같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예제로 돌아가서 지금 보시는 예제처럼 이게 이제 dictionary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dm 한 다음에 dm 하고 나서 여기다가 cc를 넣게 되면 cc 이렇게 넣은 거죠. Cc를 넣습니다. 이게 지금 요 모양 아니겠습니까? 요 모양. 요걸 넣게 되면 27로 대치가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27을 얘기하는 겁니다. 27. 그렇죠? Dictionary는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더 자세한 설명들은 여러분들이 파이썬에서의 dictionary 문법을 예, 참고해 보시고 예제를 수행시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27번에다가 이제 low를 써주는 거죠. 아, 설명이 여기서 됐군요. 같은 예제입니다만 digital write를 했는데 이게 이제 27번이 되는 겁니다. 27번. 27번. 27번에다가 high를 넣어주는 겁니다. High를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digital write 한 다음에 부저에다가도 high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부저도 울리겠고 LED에 불도 들어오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모터가 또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모터가 또 이제 돌아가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예, 그렇게 예, 하게 되고 이 CC는 실제로 이제 clockwise로 돌렸을 때, 그러니까 DC의 A in에 연결이 될 겁니다. A에. 그리고 요거는 B에 연결이 된 예, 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번 포트는 27번 GPIO 핀에 연결이 되어 있고 B는 22번 GPIO 핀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디지털 모터를 돌리는 거, 이렇게 이제 요게 이제 falling edge에서 rising edge는 이제 반대로 동작을 해주고 있습니다. 키면 LED는 끄고 있고 뭐 이렇게 해주고 있고 부저는 이제 켜져 있으면 끄고 있고 이렇게 예, 동작을 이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On switch에서 on switch는 그 WiringPi에서의 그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의된 것을 참조해서 볼 수가 있고요. 뭐 부저는 10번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Pin mode를 이제 스위치는 인풋으로 이제 해주었군요. 그래서 그 스위치 인풋으로 해준 다음에 이렇게 그 WiringPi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을 이제 구현해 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여기는 LED를 초기화해 주고 여기도 이제 초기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해주고 나서 그리고 이제 끝에는 이렇게 기다려 줍니다. 그래야지 WiringPi 그 ISR이 계속 살아서 그 프로그램이 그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살아서 계속해서 뭔가 처리해 줄 수 있겠죠. 더 자세하게는 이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수업을 대면 수업할 때 그때 한번 실습을 통해서 이걸 한번 실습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누르고 있는 동안 LED가 점등되고 그리고 모터도 돌고 그 부저도 울리도록 이렇게 이제 구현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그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ISR이 있었습니다. 스위치에서 스위치를 누르면 ISR이 시작되는데 그 ISR의 함수에서 이와 같이 이제 동작들을 만들어 주게 되는 겁니다. 동작들을 만들어 주면 이제 버튼이 예, 눌릴 때마다, 스위치가 눌릴 때마다 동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PIR 센서입니다. PIR 센서. 그 적외선 센서와 증폭기 그리고 비교기로 물체가 방출하거나 반사시키는 적외선 파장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센서입니다. 그래서 적외선 센서라고도 예, 합니다. 지금 뭐 PIR 여기 이렇게 써 있네요. PIR 센서고 이제 이렇게 생긴 이제 센서들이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센서하고는 조금 모양은 다릅니다만 이렇게 이제 PIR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IR 센서는 그 적외선에 반응하는 그 적외선의 파장과 움직임에 반응하는 그런 센서가 되겠습니다. 그 PIR의 구조를 간단하게 보면 그 적외선 통과 필터인 프레넬 렌즈와 적외선 센서 그리고 판별 회로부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렌즈하고 센서 그리고 이제 회로부로 구성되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프레넬 렌즈가 이제 뭐냐 그러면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표면에 얇은 홈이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적외선을 이제 모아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방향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방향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주변에 들어오는 그 빛들이 이와 같이 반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그 각도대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 요 깎인 각이, 이 꺾여지는 각이 이쪽으로 초점을 맞출 수 있게 이제 깎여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깎여져 있는 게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을 하나로 이렇게 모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깎여져 있는 게 이제 프레넬 렌즈입니다. 그래서 외관으로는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왼쪽에 보시는 이 외관이 우리가 사용하는 그 프레넬 렌즈, PIR의 구조입니다. PIR의 구조. 지금 요 모양이 지금 보이고 있죠. 여기 이제 같게 생겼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PIR 센서다 이렇게 써 있죠. 이렇게 포트 3개를 통해서 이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은 프레넬 렌즈를 통해서 그 빛을 모아주고 적외선을 모아줘 가지고 이쪽으로 집중시키게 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PIR의 그 구조를 한번 또 한번 이렇게 좀 자세히 이제 그 동작에 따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적외선 센서의 이제 동작입니다. 동작. 얇은 실리콘 아래에 두 개의 강유전체가 감지하는 빛의 양이 같으면 유휴 상태로 돌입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여기 이제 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실리콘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빛의 양이 같으면 이제 그 유휴 상태로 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슬롯에 미량의 적외선을 방출하는 사람이나 동물이 진입하면, 사람이나 동물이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면 그거는 이제 적외선을 방출하죠. 방출하면 이를 감지해서 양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빛의 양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로부터 그 사람이나 동물이 지나가면 그 적외선을 방출하면 그걸 이제 감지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이 두 개의 빛의 양의 상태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한쪽에서 접근을 할 것이기 때문이죠. 사람이 지금 이쪽에서 접근하고 있으면 이게 이제 적외선 양의 그 영향을 받아서 이 두 군데에 그 빛의 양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슬롯을 벗어나면 역으로 이제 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반대가 될 텐데, 이제 그래서 이 두 개의 상태가 달라지면 그거를 감지해 가지고 이제 뭔가 그 사람 같은 게, 동물 같은 게 이제 지나갔다라는 거를 감지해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PIR 모듈의 동작 테스트입니다. 5V 전원에 연결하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에 연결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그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이쪽이. 그리고 이게 이제 PIR 센서입니다. PIR 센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부저입니다. 부저. 그래서 이 부저도 이제 VCC하고 VCC 하고 그리고 그라운드. 물론 이제 그라운드 먼저 연결하십시오. 그라운드를 이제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이제 PIR 센서도 그라운드를 이제 연결하시고, 이렇게 그라운드를 라즈베리 파이의 그라운드에 연결해서 그 레벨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VCC를 5V에다가 이제 연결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PIR 센서나 이 부저가 파워와 그라운드를 받았기 때문에 동작을 이제 할 수 있죠. 그 파워가 됐죠. 전원이 이제 ON이 됐습니다. 이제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 PIR 센서의 요 라인하고 이 부저의 요 라인하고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연결. 그래서 이제 부저는 출력 장치입니다. 출력 장치고 요 PIR 센서는 이제 입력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 PIR 센서는 지금 요 센서인데요. 요 센서에 뭔가가 앞에 나타나서 적외선의 양의 변화를 주게 되면, 빛의 양의 변화를 주게 되면 이쪽으로 high를 보내게 됩니다. High를. 5V를 흘려보낸다는 겁니다. 없을 땐 안 흘려보냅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나다가 뭔가가 여기 나타나면 이쪽으로 이제 high를 보내게 됩니다. High를 5V를 보내게 되겠죠. 그러면 부저에서 이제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테스트 회로는 뭐냐면 이 PIR 센서 앞에 뭔가가 나타나면 이제 이 부저 소리가 난다라는 걸로 이 모듈의 동작 테스트를 이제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화면이 지금 그거를 그대로 이제 연결한 것인데요. 그래서 그라운드하고 이 파워를 이쪽에 센서, 이쪽 부저입니다. 부저. 부저 쪽에다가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그라운드하고 파워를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그 PIR 센서는 지금 하늘 방향을 보고 있죠. 이게 이제 부저처럼 방향을 이렇게 해서 잘 보이려고 했더니 이게 계속 입력이 돼 가지고 삑삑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위를 향하게 일부러 이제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그 PIR 센서의 출력을 이렇게 해서 부저의 입력으로 이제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손을 갖다 댄다거나 이렇게 그 동물, 적외선 센서의 변화, 적외선의 변화, 그래서 빛의 양의 변화를 초래하면 이제 이쪽으로 그 high가 가서 부저가 소리가 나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소리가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소리가 이 녹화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해서 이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무 소리가 안 나고 있고 제가 이제 손을 갖다 댑니다. 그럼 지금 현재 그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대고 있으면 삑삑삑 소리가 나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대로 LED가 반짝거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부분에 LED가 있습니다. LED가. 그래서 손을 얹으면 그 부분에 이제 그림자가 생기면서 보일 겁니다. 여기 깜빡거리죠? 깜빡거립니다. LED가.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부저 소리가 나는 것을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PIR 모듈의 이제 동작 테스트를 이와 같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PIR 모듈을 이제 그 파이썬 코드하고 연동시키기 위해서 이 cabling을 한번 보겠습니다. PIR은 GPIO 15번에다 연결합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적외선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면 정형파 개수 곱하기 2만큼 high와 low를 반복해서 읽고 감지하지 못하면 계속 low를 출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보기 위해서 우선 그 그라운드를 또 이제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부저라고 잘못 나와 있군요. 이게 부저가 아니고 PIR 센서가 되겠습니다. PIR 센서. 그리고 이제 그 VCC 파워를 연결합니다. 그럼 이제 장치를 이제 동작시킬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라인을 이렇게 27번에 연결을 합니다. 뭐 부저나 PIR 센서나 이제 포트가 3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헷갈릴 수는 있는데, 그래서 헷갈려서 여기 부저를 그려놓은 것 같은데 잘못됐습니다. 이게 PIR 센서입니다. 그리고 이 PIR 센서도 마찬가지로 VCC하고 그라운드하고 그 데이터 선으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실험 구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라운드하고 파워 연결하고 그리고 이 15번 라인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연결을 해서 그 실험 환경을 이제 세팅하였습니다. PIR 모듈 제어에서 적외선 센서의 감지 결과를 출력하는 이제 코드를 구현했습니다. 실제로 이 코드의 구조를 보면 스위치 모듈 제어와 이제 똑같은 틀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from 한 다음에 WiringPi를 이제 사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WiringPi setup GPIO 그리고 15번 핀을 PIR 센서의 그 입력으로 이제 입력 핀으로 사용하겠다. 그 PIR을 input에서 이제 입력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한 loop을 도는데 while문에서 digital read를 통해서 그 PIR 핀으로부터 계속해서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출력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IR 1.py 해서 우선 from wiringPi import star 해가지고 이제 WiringPi를 사용할 수 있게 하고요. 이렇게 이제 setup 함수를 이제 호출해 줍니다. 그리고 PIR equal 15 해서 15번 핀 넘버죠. 핀 넘버. 핀 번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핀 모드를 세팅해 줘야 되겠습니다. 핀 모드를 PIR을 input으로 이렇게 이제 입력으로 이제 해줍니다. spell이 틀렸습니다. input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while true 해서 digital read로 해서 PIR 핀을 읽어줍니다. 읽어주고 print RET를 해줍니다. 뭐 지금은 이걸 이제 그 0.1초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요 PIR 적외선 센서는 이렇게 고르지 않은 감지를 한 다음에 이 고르지 않은 출력들이 생기기, 입력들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2초 정도 쉬어주는 게 권장입니다. 그래서 우선 아마 손을 대면은 1이 출력이 되겠지만 RET에 1이 출력이 되겠지만 규칙적인 형태가 아닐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장하고 나가서 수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PIR 센서가 있고요. 연결이 돼 있고 라즈베리 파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해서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없으니까 0이 나옵니다. 제가 이제 손을 갖다 대면 1이 나옵니다. 그래서 1이 나오고, 근데 1이 이제 규칙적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이게 그 감지할 때 감지가 끝나고 나서라든지 시작하고 바로 이 감지됐을 때 후를 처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안정되게 하려면 2초 정도의 delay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이제 다시 PIR 들어가서 2초 정도 delay를 한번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RET를 읽었습니다. 근데 이 RET가 true이면 이제 프린트를 합니다. 프린트를 하고 delay를 2초 정도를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프린트도 RET를 꼭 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면 이제 detect 됐다. detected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detected 했고 2초를 쉬어주고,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는 delay를 100 정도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detect 됐을 때 그 delay를 좀 더 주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한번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하게 되고 이제 됐을 때 detect 됐죠? 그러면 이제 나오면은 됐고, 다시 한번 가서 하면 detect가 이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런 출력되는 값들, 센서에서 출력되는 값들을 잘 계산해서 이렇게 자신의 그 응용에 맞게 이 시간도 이렇게 2초 정도 delay라든지 이런 센서의 그 사용을 잘 숙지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Simple alarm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IR로 물체를 이제 감지한 경우 이제 그런 응용을 해보는 것인데, 뭐 예를 들어서 PIR로 감지가 되면 LED를 켠다든지, 그 PIR로 감지가 되면 부저를 울린다든지, 뭐 이제 이런 응용들을, 간단한 응용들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그 일상생활에서도 현관문 같은 데 들어갈 때 어두울 때 PIR로 이렇게 사람이 감지가 되면 불을 켠다든지, 그런 이제 많은 응용들이 실제로 이제 생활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간단한 응용을 통해서 PIR을 센서 실습을 이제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